체력이 떨어지고 피로가 풀리지 않고, 남성 같은 경우 성기능이 좀 많이 떨어졌다 이런 느낌이 올 때, 나 예전에 그렇지 않았는데 추위를 많이 타게 됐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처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처방은 녹용대보탕이라고 합니다. 녹용은 보양약으로 분류가 돼 있어요. 어떤 식물을 딱 심었어요. 양지에 심은 것과 음지에 심는 것, 성장 속도가 어디가 빠를까요? 양지겠죠. 이게 보양의 효과예요. 이 보양이라는 거는 햇빛을 쫙 비춰줘서 성장 속도를 빠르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몸의 기능들이 좋아지기 때문에 몸에 열이 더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양제를 복용해야 될 사람들은 몸이 찬 사람들이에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처방 이름이 녹용대보탕인데 기본 베이스는 십전대보탕입니다. 그런데 특징적으로 어떤 약들이 많이 들어가 있느냐면 녹용을 비롯해서 육종용, 두충, 이게 보양제입니다. 육종용이라는 약초가 있습니다. 육종용은요, 먹어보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떤 약초가 먹었을 때 단맛이 난다 하면은 무조건 보약이거든요. 그런데 육종용이 단맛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것도 보약인데 양기를 보충하는 보약이죠. 그래서 옛날 의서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발기부전에는 이 약이 아니면 세우지 못한다. 어, 너무 십구 금에 관한 이야기인데 몸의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요, 성기능은 가장 먼저 타격을 받습니다. 생식기는요, 나무로 비유를 했을 때 꽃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나무가 가뭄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러면 꽃을 피울까요? 많이 피우지 않습니다. 생식 기능이 떨어져요. 나무로 봤을 때는 내가 지금 버틸 힘도 없는데 어떻게 생식을 하냐고, 이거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몸이 허약해서 내 몸 건사하기도 힘든데 무슨 생식 기능이 발달되냐고요. 생식 기능이 뭐가 좋아지냐고요. 그래서 몸이 약해졌을 때, 극도로 약해졌을 때는 생식 기능이 떨어지는 거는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보양제를 투여하면 그러면 생식 기능이 좋아진다는 뜻이거든요. 즉 육종용 같은 경우는 발기부전에는 이 약이 아니면 세우지 못한다고 하잖아요. 몸에 양기를 더해준다는 건데, 여러분 몸에서 이 양은 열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몸에서 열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곳이 어딘 줄 아세요? 근육이에요.
여러분의 근육에서 대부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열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런데 몸이 약해지면 근육도 빠져요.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이 추위를 많이 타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아이들 봐보세요. 애들 잘 때 봐보세요. 이불 다 차고요. 배 뒤집어 까고요. 벽에 딱 달라붙어서 아 시원해 이렇게 하고 자요. 근데 나이 든 사람들은요, 양말 신고요, 내복 입고요, 두꺼운 이불 덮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웅크리고 자요. 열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게 보양제가 투여돼야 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보양제가 필요 없는 거죠. 나이 든 사람이 보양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여기에 두충이라는 약이 들어가 있어요. 두충은 근육 강화제예요. 근육이 강화돼야 근육에서 열 생산이 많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것 자체가 보양제예요. 그러니까 육종용이라는 약은 어떤 기전에 의해서 그런지, 이게 실험이 데이터가 많이 없어요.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육종용을 먹으면 몸에 열이 더해지면서 발기부전도 치료되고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고요. 그런데 두충이란 약은 열을 적극적으로 더해주는 게 아니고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거예요. 근육을 강화시켜주면 근육에서 열 생산을 더 많이 해주니까 결과적으로는 내 몸에 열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두충도 성기능 강화 효과가 있죠. 그리고 녹용. 녹용은 성장 속도를 빠르게 한다는 게 실험적으로 많이 증명이 돼 있어요. 식물을 심어놓고 햇볕을 쫙 비춰주는 그런 효과처럼 몸의 성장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여기서 말하는 성장 속도는 애들은 진짜 성장이지만 여러분처럼 어른들은 회복 속도예요. 몸이 손상되었을 때 빨리 회복되는 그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는 거죠. 여기에 석곡이란 약이 들어가더라고요. 이 석곡이란 약은 보양제가 아닙니다. 반대로 보음제입니다. 옛날 사람들이 의서에서 석곡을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다리와 무릎이 차갑고 저리면서 가누기 어렵고 아픈 것을 없애준다. 근골을 튼튼하게 하고 오랫동안 먹으면 뼈가 영영 아프지 않게 된다. 너무 좋지 않아요? 이 설명만 들으면 이 석곡 오래 먹으면은 영영 뼈가 아프지 않는데요. 이 녹용대보탕의 대부분의 약들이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면 근골을 튼튼하게 하는 쪽으로 돼 있어요. 육종용이란 약도 근골을 튼튼하게 하는 효능이 있고요. 두충이란 약도 근골을 튼튼하게 하는 대표적인 약이고요.
녹용도 마찬가지고 석곡도 그런 작용을 합니다. 즉 나이가 들어가지고 근골이 약해지면서 그 결과로 에너지 생산이 잘 안 되고, 그러면 추위를 타게 되고 양기가 약해지고, 즉 발기부전이 생기고 성기능이 약해지는 거죠. 그 경우에 녹용대보탕을 쓰는 거예요. 십전대보탕은 그게 조금 부족해요. 기운을 더해주고 회복 속도를 촉진해주는 거는 맞는데 이 양기를 더해주는 효과는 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몸에 양기를 더 넣어줘야 되겠다. 이랬을 때는 녹용대보탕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육계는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했는데 계피는 수정과 만들 때 사용을 하지만 얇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보다 훨씬 더 두꺼운 게 있습니다. 그거를 육계라고 하는데요. 이 육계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작용이 아주 좋아요. 옛날 의사의 설명 보면 발기부전과 자궁이 냉한 것, 허리나 무릎이 시리고 아픈 것을 다스린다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녹용대보탕에 보양제라고 할 수 있는 육종용, 두충, 녹용, 그리고 그거를 도와주는 석곡, 이런 약도 들어가 있지만 육계라는 약이 들어가서 육계가 몸의 순환을 촉진하는 그런 작용도 있고 성기능을 강화시켜주는 작용도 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녹용대보탕은 몸이 허약해져 있는데 그 결과물은 몸이 차가워지고, 그러니까 추위를 많이 타고 손발이 차고 그러면서 성기능도 떨어져 있는 이러한 몇 가지 증상을 보고 쓸 수 있는 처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녹용대보탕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약초, 좋은 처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